테파충의 오명을 벗게 된 충전기들입니다. 안녕하세요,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 지난번 공용 급속 충전기 영상에서 언급되었던 테슬라 차량과 충전했을 때 이슈가 발생하는 충전기들이요, 대부분 그 호환성 작업이 끝나간다는 소식을 듣고요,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곳은 테슬라 파괴 충전, 그러니까 테파충 첫 번째 사례가 발생했었던 시흥 하늘휴게소인데요. 그쪽에 가서 이제 정상적으로 충전이 <laughs> 가능한지 확인을 해보러 가고 있습니다. 시흥 하늘휴게소, 그러니까 일산 방향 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충전기 영상을 찍으러 하는데 테슬라이프 구독자분을 만나뵙습니다. 영상에 담지는 못했지만 테슬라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차데모 아답터를 먼저 연결을 하고요.
회원이시면 회원카드를 리더기에 접속하거나 키패드를 이용 차량에 커넥터를 연결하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과연 충전이 될까요? 성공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충전되는군요. 되는데요?
돼요?
<laughs>
차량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충전 중. 네, 남은 시간이 40분이라고 나오고요. 네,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녹색이 깜빡이면 충전 중이거든요.
감회가 새롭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시흥 하늘휴게소인데 양쪽 방향에 충전기가 이쪽엔 4개가 있고 반대쪽에도 4개였나요?
네.
그러니까 충전기 인프라는 괜찮은데 하필이면은 이슈가 있는 충전기에 설치해놔가지고 네, 첫 번째 피해를 <laughs> 당하셨던 그러니까 차데모라는 규격이 일본에서 처음 나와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쓰이는 충전 규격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사례는 세계적으로 처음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상당히 피해를 봤죠. 제가 안 찾아봐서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경우는 처음일 거라고 봐요.
테슬라 오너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어디 충전기인지 딱히 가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의 충전 부품을, 그러니까 onboard charger 부품이 고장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충전기가 어떻게 흐르는지 handshake 단계에서 뭔가 불량이 이건 추측이지만 그러니까 충전기 문제가 발생했던 시점이 작년 11월이었나요?
제가 봐서는 초반에 어떤 통신을 하기 위해서, 예, 그때 아마
아무튼 11월 달에 이슈가 발생을 했고, 테슬라 코리아하고 그쪽 충전기 업체 쪽하고 그러니까 연락이 닿아가지고 무슨 조치를 취하고 있다, 취하고 있다, 그게 그 뒤로도 감감무소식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업체 쪽 대응이 많이 좀 미흡했다고 느껴지는 게, 아무튼 5월 달쯤에 연락을 했을 경우에는 그쯤부터 설치된 거는 문제가 해결돼서 설치가 된 충전기다라고만 들었지, 그러니까 어떤 충전기가 문제가 있고 없고를 전기차 오너분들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뭐 소프트웨어 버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물어보니까 그 UI 버전일 뿐이지 내부 버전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할 수 있냐.
네.
<laughs> 패치 완료 뭐 어디 뭐 충전기 옆쪽이나 뒤쪽에 딱 이제 알아볼 수 있게 한치타님 이후로 영상 나간 이후로 그 연락이 계속 많이 물어보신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뭐 업무하는데 좀 지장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부분도 따로 뭐 게시판이나 패치 중 뭐 이런 뭐 구글 문서라도 그런 방법을 좀 운영을 했으면은 좀 낫지 않았을까.
그쵸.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그쵸. 초기 대응은 확실히 미흡했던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제가 이제 문의를 했을 때도 사실은 전화를 해서 물어봐야 알려주는 정도지, 일단 고치셨으니까 몇 개 안 남았다고 하니까 기대해 봐야죠.
지금도 많이 <laughs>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곳이 지금 문자로 어저께 왔는데, 음성휴게소 하남 방향하고 부여 백제 휴게소 공주 방향, 이제 공용 충전기는 딱 이게 두 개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아파트 단지 같은데 설치되는 충전기 쪽은 아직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환경부로 충전기가 설치된 공용 급속 충전기는 이제 안심하고 쓰셔도 되고, 방금 그 얘기 드린 두 구 빼고 아파트나 그런 쪽에 설치된 경우는 아직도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빨리 고쳐지길 바랍니다. <laughs> 저는 딱 한 번 만났거든요. 이번에 휴가 내려갔다가 왔을 때 그 충전기를 한 번 만났는데 불안하더라고요, 괜히.
이쪽 고속도로,
이게 되는 것도 안 되는 것도 물어봐야 되고, 된다고 하더라도 불안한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한동안은 고속도로 들어갔을 때 이 충전기가 있으면 아, 이거 충전 안 되는구나 하고 다음 휴게소로 가서 충전하고 그랬었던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패치가 거의 완료가 돼서 다행입니다.
네. 빨리빨리 좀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거의 1년 걸렸죠? 거의.
그러니까 정식으로 테슬라 코리아에서 유통되지 않는 차데모 아답터인데, 근데 제조한 것도 테슬라인데 <laughs> 좀 아이러니한 거긴 해요.
그렇죠. 네. 실제로 외국에서 그런 경우가 없었으니까 잘 썼겠죠.
네. 인증 못 받은 것 때문에 참 많군요.
네. 전파 인증 때문에 사실 아이폰도 늦게 들어오고 여러 가지로 많이 걸리죠.
포트 미국형으로 바뀌고 나서는 잘 충전되겠죠? 테슬라 쪽에서 들은 얘기였나?
네.
차데모 아답터 인증 받으면서 미리 테스트를 하고 모든 충전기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고 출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포트 바뀌고 난 미국형 차데모 아답터 또는 신제품 개발해서 DC 콤보 아답터 그런 거를 한국 출시가 되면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네. 물론 저희는 다시 어댑터를 사야겠지만.
그렇죠. <laughs> 포트가 바뀔 줄을 누가 알겠어요. <laughs>
아, 네. 그쵸.
일본은 그 차 출고 받으면서 차데모 아답터를 지급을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차데모 아답터 또는 월 커넥터 이렇게. 문제가 있었던 충전기 패치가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행입니다.
한국의 전기차 시장이 좀 아직은 초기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좀 이런저런 이슈들도 많이 있고, 근데 충전기가 <laughs> 차를 고장 내먹는 경우는 그 전에 충전이 안 돼야 맞는 것 같은데, 테슬라이프 이번 충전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죠.
네. 끝!
감사합니다. <laughs>